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심층분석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안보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공부를 좀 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특히 우리 우파들이 또 대한민국을 어, 수호하고자 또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은 이 북한의 핵의 역사, 그리고 지금 우리 정부 또는 국방부에서 아 그건 말이지 아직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그런 게 어, 이건 사실이 아니다. 북한의 핵의 실체에 대해서 좀 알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논리를 개발할 필요가 있다 라는 생각에서 어, 이 영상을 제작을 했고, 어, 특별히 저는 이 박사 논문을 이 북한 핵 관련해서 어, 논문을 적고 그 논문을 바탕으로 박사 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는 연구를 좀 많이 했습니다. 관련한 어, 정보, 소식, 최근에 북한이 연이어 미사일, 여러 가지 핵무기 도발, 그리고 핵탄두까지 보여주고 있는 이 상황 어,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북중 핵동맹, 북핵 A two A D 충격 시나리오라는 건데, A two A D는 반접근 지역 거부라는 말이죠. 그래서 적의 접근을 어, 거부하고 어, 그래서 이 지역을 지켜낸다라는 건데, 한반도를 자기네들 이 영역권으로 지켜내겠다. 그렇게 해서 중국을 이롭게 하겠다 라고 하는 북한의 핵 전략이다 라는 거죠. 이걸 우리는 어떻게 깨야 되냐라는 겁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미국의 듀얼 캐리어, 즉 항모 두 척이 떴는데도 대담한 북한입니다. 핵 공격 훈련 이어서 핵탄두 화산 삼십일까지 대량으로 공개를 했는데요. 어, 올해 북한이 지금 연이어 쏘고 있는 이 핵무기의 도발의 패턴을 보면 좀 달라요. 과거에는 이 미국의 전략자산들이 들어오고 하면은 잠잠했습니다. 왜? 맞을까봐. 아, 겁나니까. 그런데 이제는 자산이 들어와 있는데도 쏘고, 뭐 또 왔는데도 쏘고, 뭐 이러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으니까 미국 니들이 지금 뭐 우리 때릴, 예, 두 개의 전쟁, 탄약도 없는 주제에 두 개의 전쟁 할 능력 되냐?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막 과감하게 해나가는 겁니다. 자, 이 핵탄두 보여줬습니다. 자, 이걸 우리 군은 아니라고 그러죠. 자, 과감해진 북한이 미국 전략자산을 겨냥해서 연쇄 대량 핵 공격 훈련을 했는데요. 자, 일 번 빨간색부터 보면 빨간색을 이렇게 팔백 킬로미터를 날렸습니다. 이걸 밑으로 쭉 꺼보면 이 당시 마킨 아일랜드 강습 상륙 전단이 이 지역에서 일본 해자대하고 연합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부산으로 왔죠. 그러니까 마킨 아일랜드 전단을 딱 집어서 때리는 훈련을 반대쪽 이 동쪽으로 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케이엔 이십사를 평양 옆에 있는 중화군에서 쏘았습니다. 이건 사드 기지를 때리는 훈련이었어요. 정확하게 사드 기지까지 날아가는 건데, 이날 미국이 사드를 이제 새로운 어떤 업그레이드를 해서 기존의 유선으로 연결해 있는 이 상태에서 레이더와 통제소에서 유선으로 발사대 명령을 내리는데, 이제는 완전히 네트워크화 되어서 무선으로 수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도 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되었어요. 개량해서. 그걸 첫 테스트한 날인데 그걸 나오면 너 죽는다 라는 도발을 한 거죠. 핵탄두를 장착해서. 그리고 삼 번 화살 일, 화살 이, 사 번 이건 전부 미국의 강습상륙전단 그리고 니미츠 항모전단을 어, 염두에 두고 이렇게 크게 우회해서 탐지 자산들을 우회해서 때리는, 부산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어, 이런 훈련을 어, 한 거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해일 핵어뢰 두 번 테스트했는데 이건 역시 미국 어, 전략자산들이 부산이나 어, 대한해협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이런 어, 훈련이다. 어, 이렇게 보는 분석들이죠. 어, 그래서 계속해서 이번 핵 훈련은 미국의 전략자산들을 향해서 공격하는, 핵 공격하는 훈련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군은 너무나 태평합니다. 자, 합참이 삼월 이십팔일 날 정례 브리핑을 했는데 북한이 핵탄두를 공개했는데 핵 능력 전력화가 완료됐다고 버리면 실제와 동일한 환경에서 실험을 성공해야 그 무기가 완성됐다고 볼 수 있다. 아직 확인된 것이 없다. 정말 황당한 말이죠. 아니, 실제와 동일한 환경에서 실험을 성공해야 그 무기가 완성됐다? 아니, 지금 이 각국은 핵실험에 대한 포괄적 금지 조약에 다 서명을 해가지고 핵실험 지금 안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야르스라고 하는 어, 최신형 아이씨비엠 만들었고, 중국도 계속 뭐 뚱펑 이십일이다, 이십육이다, 뚱펑 사십일이다 이런 거 막 개발하고 있는데 핵실험 했습니까? 안 했죠. 그러면은 그런 핵탄두들, 그리고 그 서명 이후에 미국도 핵실험 잘 안 하는데, 거의 안 했는데 그 미국이 만든 핵탄두들 이거 다 이제 그냥 가짜네요. 아니, 어떻게 이런 논리를 가지고 이건 아직 그래서 전력화된 거라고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정말 와, 가서 좀 따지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 군이 이야기하는 게 보면 합참, 북한이 쏜 육백 밀리미터 방사포의 핵탄두 탑재는 제한된다. 그리고 육백 밀리미터 방사포 크게 걱정할 거 아니다 이거죠. 합참, 북한 전술핵탄두 전력화 확인 안 됐다. 실체 평가 중이다. 전술핵탄두 아직 확인 안 되니까 뭐 별거 아니다. 북 한미훈련 겨냥 에스엘씨엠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 두 개를 발사했는데 합참 초기 단계 추정 핵 탑재는 과장이다. 또 톤 다운하죠. 합참 북한 공개 핵무인 수중 공격정 해일이죠. 이거 조작 가능성 있다. 이야, 이렇게 자꾸 톤 다운해서 뭐 하자는 겁니까?
없는 위기도 고조시켜서 우리 좀 도와주세요. 국방예산 증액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합참인데 있는 위기도 이렇게 다운시켜가지고 우리 예산 주지 마시고 여성가족부에 더 많이 나눠주세요. 이거 하는 겁니까 지금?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자, 북한이 아직도 핵탄두를 소형하지 못했을까요? 북한 핵개발 주요 연표를 좀 보겠는데요. 좀 공부 좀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 논문에 들어가 있는 시간표들이죠. 천구백육십일 년에 북한이 영변에 핵연구단지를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년에 소련제 연구용 원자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경원하 박사라는 이 사람을 포섭해서, 대한민국 사람이었어요. 어, 납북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한국 해병대를 전역한 사람이고, 이 박사 논문을 구형 폭발물, 그러니까 이 핵탄두가 동그랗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 삼백육십 도 아닌 이 전방향, 구형 전방향에서 일시에 똑같은 압력으로 꽝 하고 때려줘야 이 핵분열이 고르게 일어나서 엉뚱한 방향으로 튀어나가지 않아요. 그걸 연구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이 로스알라모스 국립핵연구소에서 근무를 했고, 그리고는 이제 그 이후에 캐나다 맥길대 교수로 근무하는 것을 김일성의 지시에 의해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북한으로 포섭해서 데리고 가서 이때부터 북한의 핵 기폭 장치를 이 사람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미국의 정찰위성이 영변 일대에 고폭 실험 흔적을 포착했습니다. 이제 경원하 박사 데리고 와서 이제 팔 년 지났죠. 충분한 어떤 그 자산이 완성된 거죠. 팔십구 년도에 영변 오 메가와트 원자로 폐연료봉 팔천 개 재처리를 시작했다. 플루토늄 추출하는 거죠. 그리고 북한은 일 차 핵위기 생겼지 않습니까? 그 일 차 핵위기, 그 말은 뭐냐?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사 년 북한의 일 차 핵위기 이때 북한이 핵무기 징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구십삼 년을 북한 일 차 핵위기다라고 하면서, 아, 북한은 뭐 일 차 핵실험을 이천육 년에 했으니까 그때부터 북한의 핵 역사가 시작된다? 웃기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나중에 에, 그 한국으로 들어온 황장엽 노동당 국제담당 비서가, 어, 이렇게 증언을 했죠. 구십삼 년도에 자기가 이제 국제담당 비서니까, 어, 지금 뭐 전 세계가 지금 북한 제재하려고 지금 난리니까 또 공격하려고 하니까 당시 미국이 공격하려고 했죠. 이거 왜 이러냐? 그래서 전병호 당시 군수 담당 비서가 사실은 우리가 핵탄두 몇 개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구십팔 년도에 파키스탄이 에, 사흘에 걸쳐서 다섯 번의 핵실험을 동시다발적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이 파키스탄 핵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 칸 박사가 나중에 체포가 됐는데, 이때 이제 이 사람이 북한과의 커넥션을 다 증언했죠. 그리고 북한 이 전병호 군수 담당 비서와 주고받았던 편지들도 다 공개를 했습니다. 전병호가 어, 얼마는 육군참모총장, 파키스탄 육군참모총장에게 뇌물 얼마, 공군참모총장에게 뇌물 얼마, 그리고 보석 몇 세트, 이거까지 전부 다 공개를 했어요. 이때 에, 설계도가 같다. 그리고 다섯 번의 핵실험 중에서 한두 번은 북한 것을 대신해 준 거다 라고 칸이 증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국정원 국회 정보위 보고에서 국정원장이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북한이 구십칠 년도부터 공이 년도까지 고폭 실험을 칠십여 회 했다 라고 증언, 국정원장이 직접 했어요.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일 차 핵실험 했죠. 일 킬로톤 위력, 당시는 플루토늄 탄이었고, 이천구 년도 이 차 핵실험 했죠. 삼에서 사 킬로톤 플루토늄 가지고 했죠. 이천십삼 년 삼 차 핵실험 했죠. 육에서 칠 킬로톤 고농축 우라늄을 가지고 했죠. 십육 년 사 차 핵실험 했습니다. 이때는 증폭 핵분열탄, 그리고 십육 년에 또 오 차 핵실험을 했는데 이때는 예, 수소폭탄 실험을 했습니다. 완전히 그냥 뭐 다양한 종류의 핵 폭발 실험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수소폭탄까지 테스트를 하고 나서 십육 년에 핵무기의 소형화, 다종화, 표준화 완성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년에 핵무기 병기화 개발 현지 지도에서 구형 핵탄두를 공개하고 십칠 년에 수소폭탄 핵탄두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년에 육 차 핵실험을 했고 오십에서 육십 킬로톤의 위력을 보여줬죠. 어마어마한 위력입니다. 그리고는 이십삼 년도에 전술핵탄두 화산 삼십일을 공개했는데 우리 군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아니, 핵실험도 여섯 번이나 했고 실물도 보여줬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믿어주냐. 아니, 인도는 핵실험 두 번 했어요. 칠십사 년, 구십칠 년. 그런데도 인도는 단 두 번 했는데 그것도 이십여 년의 시공을 띄어서 한 번, 한 번 했는데 인도는 핵보유국. 파키스탄은 다섯 번 했는데 그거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따다당 뭐 실패했으면 그걸 보완할 시간도 없이 그냥 한 방 딱 하고는 파키스탄 핵보유국. 북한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십일 년에 걸쳐서 한 번 하고 보완하고 한 번 하고 보완하고 이렇게 해서 여섯 번을 했는데도 아니야. 이게 도대체 무슨 논리입니까? 북한은 핵보유 했죠. 소형화, 다종화, 표준화 했죠. 그리고 핵탄두, 이런 전술핵탄두도 맞죠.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중화, 대량 배치된 북핵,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게임 체인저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자기네들도 이제 아, 미국하고는 우리가 같이 설 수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미중 패권 경쟁 속에 미국은 북한을 중국의 어떤 하위 어떤 그, 어, component로 보면서 이걸 때려 부숴야만이 중국을 약화시킨다 라는 걸, 어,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중국 편에 서서 보다 확실하게 이익을 추구하자라고 줄을 중국 쪽으로 확실하게 선 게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데일리 엔케이가 보도를 했는데요. 김정은이 주재한 이번 회의에서 북한 당국은 전략군 사령부 예하의 지휘부를 서해와 동해로 나누고 이에 따라 공격 및 방어 전략을 일부 수정키로 했다. 김정은은 미국의 대북 압박은 북한의 비핵화 자체를 위한 게 아니라 중국을 염두에 둔 국제정치적 전략의 일부라고 설명했다는 전언이다. 미국이 중국 지역을 공격할 경우 서해를 담당하는 전략군 지휘부가 이에 대한 방어를 맡고 대응 타격까지 해야 한다는 구체적인 지시도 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번 회의에서 전략군 개편이 결정됨에 따라 기존에 육해공군이 운용하던 일부 미사일 무기를 전략군 소속으로 이전하는 작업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기존에는 육해공군에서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군단장 지휘하에 에, 육군들이 사용을 했죠. 그런 것들까지 대부분 이제 전략군으로 넘기고 전략군을 사령부를 두 개로 쪼개가지고 동해사령부, 서해사령부를 하는데, 이 동해사령부 같은 경우는 공격, 선제 공격하는 거죠. 서해사령부 같은 경우는 또 방어를 하는데 이게 어떤 방어냐? 이게 이제 A two AD. 이번에 여섯 번 실험한 바로 그런 것들이 방어죠. 어떤 방어냐? 미군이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방어죠. 그렇게 해서 중국의 생존에 기여한다 라는 게 이천이십일 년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확대회에서 결정하고 그걸 이제 노동당 전체회의에서 결정했습니다. 이미 그게 이십일 년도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미국과는 완전히 갈라서고 중국에게 확실하게 줄을 서기 시작한 게 이십일 년 그 선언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동북아시아는 이 당시에 뭐 문재인 정권이 있어서 북한하고 사이가 좋고 중국하고 사이가 좋고 다 필요 없고 그냥 동북아시아는 선 그어진 겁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 같은 전체주의 독재 국가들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들 사이에 선이 그어진 게, 확실하게 그어진 게 이십일 년도예요. 자, 중국의 전위를 자처한 북한은 중국의 배후 지원이 없었을까? 아니, 나의 전위를, 어, 자처해 주는데 안 도와줍니까? 아니죠. 확실하게 그때부터는 도와주죠. 북한 텔, 즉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의 비밀인데, 어, 이 전까지만 해도 Kill chain, kill chain 그러면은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이것만 먼저 한 삼십 분간에 걸쳐서 때려 부숴버리면 우리를 향해서 미사일 쏠 자산이 없으니까 우리는 승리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킬 체인이었는데, 그래서 우리 한국 군에서는 한 백여 대, 미군에서는 최대 한 이백 대, 그래서 최소 백여 대와 최, 최대 이백 대 정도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가 있다라는 게 북한군 전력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셀 수도 없는 수의 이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가 등장해버린 거예요. 열병식 한번 할 때마다. 그 비밀은 바로 평양에 자동차 회사가 생겼는데 이 자동차 회사가 중국의 대형 트럭을 조립 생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런 어, 세관, 즉 중국 해관 총서 자료가 나왔는데 보겠습니다. 십삼 년 중국의 투자로 설립된 합자 법인입니다. 평남 덕천 소재 승리 자동차 종합공장 시설을 증설해서 설립되었으며 중국 시노트럭의 대형 트럭들을 주로 생산합니다. 모든 부품을 중국에서 조달하며 최근 텔, 즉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생산 증가에 따라 대형 차량용 타이어 수입을 크게 늘렸다. 그래서 중국 해관 총서 자료를 보면 대형 타이어가 거의 뭐 몇 년치 물량이 한꺼번에 지금 들어갔다 라는 세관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양한 에, 차량들이 나왔다. 대형 타이어는 북한이 생산을 못해요. 이걸 이제 중국에서 들어왔는데 그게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거 가지고 뭐 했냐? 이동식 화물차 생산했냐? 아니다. 대형 타이어 가지고 이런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를 만들어서 이제는 최대 이백 대가 아니라 수백 대의 다종화된, 다양화된, 그리고 아주 다량의 탄도미사일 발사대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킬 체인 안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리고 어, 이 사진도 어, 찾았는데요. 어, 중국이 이제이를 고래부터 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도가 중국의 적이에요. 그러면 인도의 적은 누구냐? 파키스탄이죠. 파키스탄을 강화시켜줘야 어, 인도가 힘들 것이고, 그러면 중국이 유리해지겠죠. 뭐 그건 뭐 미국도 그동안 다 했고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을 키워주고 다 그런 건데, 그걸 하기 위해서 중국이 덩샤오핑이 이 파키스탄의 씨에이치아이씨 포라고 하는 핵탄두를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준 겁니다. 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미국이 리비아에서 입수한 삼 종의 핵탄두 설계도 가운데 중국이 개발해 천구백팔십이 년 등소평 집권 당시 파키스탄에 제공한 핵탄두. 이후 칸 네트워크를 통해 북한에 넘어갔고 북한, 파키스탄 양국에 의해 소형화 작업이 진행되어 직경 육십 센티미터 이하의 소형화된 설계도 이 종이 추가로 탄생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대 핵탄두 소형화 작업에 성공해 구십삼 년 무기화를 달성했고, 배경사진은 구십구 년 칸 박사 방북 당시 김정일이 공개한 세 종류의 핵탄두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키스탄도 북한도 중국이 팔십이 년도에 줬던 씨에이치아이씨 포라고 하는 핵탄두 설계도, 그걸 가지고 핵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그걸 이제 칸 박사가 어, 증언을 한 거죠. 칸 박사는 이 칸 네트워크 그래가지고 돈을 받고 이 핵 무기 설계도 팔아먹고 했던 그 자입니다. 그걸 이제 씨아이에이가 체포하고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칸 박사가 구십구 년도에 평양 갔더니 이 김정일이가 칸 박사에게 이걸 보여줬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기록 영상에 지금 남았고, 그 기록 영상이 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날 군수공업 대회에서 방송되고 있는 게 이제 캡처된 겁니다. 이걸 칸 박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데 이게 뭐냐? 핵탄두인데 칸 박사가 나중에 돌아와서 한 증언에 의하면 외부 기폭장치 예순네 개가 장착된 소형화된 핵탄두다. 어, 크기를 봤을 때 스커드 미사일에도 장착이 가능하더라 라는 걸 증언했어요. 그러면 구십구 년도 칸에게 우리 핵탄두 있어 라고 보여줬는데, 물론 그때 실험을 안 했지만 아직도 핵무기 없다라고 보는 이 대한민국 국방부 웃기는 거 아닙니까? 자, 미국의 전략자산 타격에 집중되었던 일, 사분기 도발은 북한판 핵 에이 투 에이디다. Anti access. 그러니까 접근하는 것을 반대한다. 막아낸다. 그리고 area denial, 지역을 어, 거부한다. 그래서 이 지역을 지켜낸다 이겁니다. 이 지역을. 왜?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중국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KN-23 어, 사일로에서 쐈죠. 팔백 킬로미터 날려보낸 거, 마킨 아일랜드 공격하는 거, KN-24 사드 공격하는 거, 해일 미국 항모전단 상륙전단 한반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 화살 일형 미 항모전단 상륙전단 때리는 건데, 자, 그러면은 이게 왜 중국의 이익이냐? 이 제이 차 한국전쟁이 발생했을 때는 미군이 한반도로 들어온 것을 막는 자산으로 사용되지만, 대만과의 전쟁이 발생했을 때 미군이 당연히 서해 쪽으로 들어와서 북해 함대를 압박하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어, 베이징을 압박해서 대만을 공격 못하게 만들려 하겠죠. 그걸 여기에서 차단해주는 역할을 중국 대신 북한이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김정은과 중국, 그러니까 북중 모두 윈윈하는 게 아니라 김정은 일파와 중국이 윈윈하는 북한 핵 에이 투 에이디 전략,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 그건 뭐냐? 그들이 손잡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보자. 일단 무력 충돌이 발생합니다. 대만이든 한반도든. 그러면 에, 중국은 미국 함대 핵을 투발합니다. 핵 투발 안 하고는 미 함대를 경멸할 수 없으니까 미 항모전단 하나 경멸하는데 중국 해군 칠십 퍼센트 사라진다 하죠. 그러면 뭐 재기불능이니까 안 되죠. 그럼 핵을 쏴야 되죠. 그러면 미 함대 하나 격파하고는 미국은 대량 핵보복을 합니다. 그럼 중국 전역 초토화되니까 안 되죠. 그럼 중국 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북한이 해준다 이겁니다. 무력 충돌이 발생합니다. 북한이 핵 에이 투 에이디를 시행해서 이 한반도 지역, 서해와 동해, 남해 이 지역에서의 미군 전력을 핵으로 때려줍니다. 그럼 북한은 미국에게 핵 보복을 받게 되겠죠. 받게 될 때 이미 북한 지도부는 중국으로 도망가 있겠죠. 그래서 없습니다. 중국, 북한 지도부 이자들은 뭐 인민들이 이천만 명이 죽든 이천오백만 명 다 죽든 아무 관계 없는 놈들이죠. 지들만 살아있으면 되죠. 그래서 대피하고 나중에 이 북한 지역 안정화를 위해서 중국군이 들어옵니다. 그때 같이 들어와서 김일성이가 소련군하고 들어와가지고 먹어버렸듯이 그렇게 해서 재집권한다. 이 시나리오. 그러면 중국과 이 정도로 확실한 보폭을 맞추면 어, 인민이야 죽든지 살든지 어차피 지금도 죽어가고 있으니까 나는 확실하게 연장할 수 있다. 여기서 나라고 하는 것은 나를 포함한 지금 이 김정은을 둘러싼 핵심 권력자들, 이 층들이죠. 자, 그래서 신냉전은 격화됐습니다. 한국은 군비 증강, 동맹 강화 머뭇거리다가는 핵 소나기 맞습니다. 어, 저희가 십여 년 전부터 이 군 관련한 연구 용역 많이 할 때 그때도 계속 신냉전, 신냉전 이야기했어요. 그때 주류 정치학자들 뭐라고 했냐? 무슨 신냉전이냐 이렇게 지금 부드러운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무슨 신냉전이냐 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신냉전이 형성되고 있죠. 그래서 이 트로츠키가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은 전쟁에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전쟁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게 뭐냐? 난 전쟁 싫어. 난 전쟁 안 할 거야. 난 평화주의자야. 라고 하지만 전쟁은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일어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대비해야 된다. 어, 이거 소련 사람이죠. 혁명가입니다. 자, 이 선이 그어졌어요. 예, 전체주의, 독재, 공산사회주의, 이 예, 불량 국가들의 러시아, 중국, 북한 이 선이 완전히 그냥 어, 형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로 북한이 중국에게 제도적으로 줄을 선과 동시에. 그러면 여기 예, 미국, 일본, 대만 어떤 나라들입니까? 자유민주주의죠. 대한민국은 뭡니까? 중간에 있어서 아, 우리는 뭐 중국하고 무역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무슨 뭐 스위스처럼 영세 중립합니까? 우리는 그 조건이 안 되죠. 왜? 저 전체 독재주의 저 어, 패거리들의 행동대장 이자가 우리하고 적인데 우리가 어떻게 스위스 같은 영세 중립을 합니까? 우리가 무슨 프랑스하고 독일하고 사이에서 영세 중립하던 그 스위스의 조건하고 우리는 다르다 이겁니다.
저 행동대장 놈하고 우리는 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저쪽하고 동맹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되냐? 우리의 아이덴티티는 뭐냐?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자유민주주의에 확실하게 줄을 서야 되죠. 아니, 일본은 입만 열면 중국과 경쟁한다. 중국을 군사적으로 어떻게 한다. 그러면서 국방비 지금 두 배로 올리죠. 그러면 일본은 중국하고 무역 못합니까? 일본은 경제가 망해버립니까? 아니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과 오직 눈앞의 이익, 예, 러시아하고 어떻게, 우크라이나보다는 러시아가 인구가 더 많으니까 저게 돈이 더 많아. 자유민주주의 세력 전체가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이미지, 이거 생각 안 합니까? 그래서 어, 정말 좌고우면하다가는 핵 소나기 맞는다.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일본 국방비 두 배 올린다 하죠. 미국도 지금 국방비 수십 퍼센트 증액하죠. 이제는 이 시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다시 군비 증강, 군비 경쟁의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신냉전입니다. 대한민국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국방비 두 배 올려야 됩니다. 살려면은 여성가족부 해체하고 거기에 들어간 예산 사십삼 조 중에 상당수 국방예산으로 집어넣고 다른 예산들도 집어넣고 포퓰리즘 예산 집어넣고 해서 우리가 사는 예산에 더 많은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왜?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 주변 여건이 이렇게 우리를 위협적으로 협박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살려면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다. 스스로 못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다 해도 스스로 못하면 어떻게 하냐? 동맹을 활용해야 되죠. 이 자유민주주의 동맹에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